이렇게. 동영상 스타트 시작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황금물결호 심정수입니다. 예, 동선장입니다. 아, 우리가 이카메탈 낚시를 하면은 보통 삼 단까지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거는 개인 취향에 뭐 따라서 사용하겠지만은 평균적으로 단차는 팔십을 주십시오. 팔십. 어, 좁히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또 너무 넓히시는 분도 있는데, 어, 그냥 무난하게 팔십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흔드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어, 생각하시고 또 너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시는데, 어, 그냥 간단하게 왜 흔들어라는지부터 해서 이렇게 흔들면 물속에서 어떻게 모양이 보인다는 거를 지금, 어, 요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요 지금 선착장 앞인데, 어, 화면상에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어, 옛날처럼 막 열심히 흔드실 필요가 없어요. 흔든다는 게 낚싯대를 흔들어 달라 말이 아니고 이 채비를 물속에서 흔들어 달라 말입니다. 자, 제가 요 채비를 물에 이어 볼게요. 일반적으로 손님들이 그냥 다다다다 흔드시면, 자요, 요, 요 이카메탈 지금 움직이죠. 예, 요런 식으로 이거보다 더 안 움직입니다. 물속의 저항 때문에. 이렇게 흔들지 마시고, 어, 그냥 강하게 새우가 한번 도망다니다 생각하시고 강하게 한번 점프를 치주시면 내려갈 때 일자로 안 내려가고 사선을 그리면서 내려갑니다. 예, 그 점 참고하시고, 자, 요 한번 밑에 내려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요? 지금? 지금 보여요?
예예.
가만히 있는 거.
예예.
자, 일반적으로 조사님들 보고 흔드세요 하면 낚싯대만 흔드시면, 자, 낚싯대만 흔들어 볼게요. 자, 제 대 흔드는 모습도 한번 찍어 주십시오. 전체적인 모습, 내 대가 흔들고 있는 전체적인 내 손부터 흔드는 모습 보여요?
예예예.
자, 흔들어, 이렇게 그냥 흔드세요 하면 이렇게 대만 다다다다 흔드시면 저 이카메탈, 자, 이제 흔드는 모습 보세요. 보이십니까?
예예.
자, 대만 흔드시면은 그냥 말 그대로 저게 까딱까딱거리기만 해요. 그리고 물속에 채비가 안 움직입니다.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제 손을 한 번만 봐주세요. 예, 강하게 새우가 튄다 생각하고 강하게 한 번만 탁 이렇게 끌어치시면 돼요. 쉽게. 예, 강하게 한 번만 탁 끌어주시고, 끌어치시고 삼십 초 정도 스테이 가만히 뛰고 있을 때 예민하게 톡 치거나 아니면은 살 당기는 입질에 챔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한치는 드래그는 가급적이면 잠구, 아, 너무 풀지 마시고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백 퍼센트 잠그시면 너무 강하게 채다 보면 그 한치 다리가 떨어져요. 예, 챔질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흔드는 도중에는 물지 않습니다. 흔들고 기다릴 때, 스테이 할 때 입질이 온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자, 강하게 한 번만 채면 돼요. 옛날처럼 열심히 다다다다 열심히 다다다가 아니고 다다다 하시는데 대를 흔들으란 말이 아니고 물속 채비를 흔들으란 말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다다다다다다 이래 흔들면 저렇게 보세요. 그냥 머리만 까딱까딱까딱까딱 요래 흔들립니다. 예, 요렇게 하지 마시고, 자, 강하게 한 번만 치겠습니다. 강하게 한 번만. 자, 내려갈 때 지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꼬리질 하는 게 보입니까? 자, 에이씨, 쓰레기. 자, 다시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상 옆으로 조금만 돌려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흔들어 보세요. 밑에 보여요?
조금씩 보여요.
흰, 흰색 보이죠?
예, 예.
자, 보세요. 다다다다, 이 고기가 올라오네, 갑자기. 다다다다 흔들면 저 뒤에 고기가 따라 붙는다. <laughs> 저 대가리만 저렇게 움직여요. 다다다다 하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즘은 제가 볼 때는 어, 액션이 클수록 화려하면 됩니다. 그냥 한 번만 쭉 뽑았다가 놔버리면 S자 이게 파장을 일으키면서 내려갑니다. 자, 파장 보이시죠?
예, 예.
자, 파장을 보십시오. 파장을. 파장이 크게 나옵니다. 파장이 크게. 이카메탈의 모양을 다르게 한 이유가, 모양이 특별하게 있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파장이 생기기 때문에, 예, 일반적인, 잠깐만요, 쓰레기 떨어졌다. 절대적으로 흔드세요 한다고 해서 낚싯대를 흔들으시란 말이 아니고, 내 채비, 물속에 있는 내 채비의 움직임을 움직임을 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그냥 다다다다 흔드시면 머리가 이렇게 밖에 안 움직여요. 물속에 하얀 색깔 채비 다다다다 움직이면,
안 보이네. 좀 더 올려야 돼요.
자, 지금 열심히 흔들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예,
이렇게 말고, 자, 한 번만 강하게 점프 점프. 내려갈 때 옆으로 사선을 치면서 표가 납니까?
예, 예.
예, 이렇게 옆으로 내려갈 때 똑바로 안 내려갑니다. 절대 똑바로 안 내려갑니다. 바디 모양 자체가, 예, 똑바로 절대 안 내려갑니다. 어, 이러니까 무조건 강하게 액션 한 번, 한 번만 강하게 주시고 삼십 초 스테이, 또다시 한 번만 강하게 주시고 삼십 초 스테이, 이것만 반복하시면, 예, 자동적으로, 어, 물속에서 원하는 액션이 나오고, 이카메탈로 유혹을 해서 위에 뭐 옥수수나, 예, 수박, 지금 저는 수박을 달았습니다. 예, 위에 밑에 이카메탈을 흔들어서 위에 수박이나 옥수수 스테로, 예, 잡는다는 점을, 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절대적으로 낚싯대만 열심히 흔들어 팔만 아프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한 번만 강하게 강하게 액션을 강하게 액션을 주시면 내려갈 때 똑바로 안 내려가고, 예, 이런 식으로 파장을 주면서 내려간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예, 물속에서 아, 내 채비가 어떻게 움직이구나 라는 점만 생각하시고, 예, 낚시하신다면 더욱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흔드는 방법, 예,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